자, 손절 없이 15에서 20% 수익을 만드는 종가 매매 기준입니다. 자, 세력의 개입의 흔적으로 거래가 동반된 장대 양봉. 거래가 동반되면 당연히 장대 양봉은 또 피할 수 없는 그런 같이 움직이는 그런 그 차트의 흐름이죠. 근데 이거를 이제 돈이 들어왔다, 특정한 가격대 충분히 누르고 난 뒤에 잡아주는 자리는 돈이 들어오거나 혹은 계속 매집을 하는 매집봉으로 우리가 보면서 매매 기준으로 삼고 기준봉으로 삼으면서 매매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모든 자리에서 매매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 수익을 내기 힘든 경우도 많고요. 근데 제가 수많은 종목들, 모든 종목들의 그런 차트들을 그냥 무식하게 다 때려 박아 봤습니다. 그랬더니 통계적으로 봤을 때 어떤 자리에서는 그 기준봉으로 매매했을 경우 항상 반복해서 수익이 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매 기준을 여러분 팁을 좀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이엠넷이라는 차트를 가지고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고점에서 가격의 조정을 대략 한 40% 정도는 주자라는 거예요. 50% 좋은데 기본적으로 일단은 40% 정도는 주고, 그 다음에 혹은 주요한 가격대, 이런 계속 바닥을 잡아주는 이런 자리가 이탈되고 난 뒤에 나온 역배열에서 탁 튀는 거래 동반된 15% 이상의 장대 양봉을 한번 찾아보자라는 겁니다. 이런 자리가 나오면 하락을 잠시 멈추고 이런 변동성을 많이 만들어줘요. 그리고 난 뒤에 어느 정도 횡보가 좀 되면은 윗방향을 될지 아랫방향이 될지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경우가 일반적으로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그런 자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서 한번 이렇게 꾹 눌렀는데 이런 자리에서는 지금 역배열에서는 15% 캔들이 나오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눈에 보이는 자리가 이런 바닥을 계속 잡아주는 자리가 보이네요. 중요한 가격, 중요한 지지 가격이 이탈되는 자리입니다. 중요한 지지 가격이 이탈되는 이 구간이고요. 또 고점에 40% 가격의 조정을 준 자리, 40% 가격 조정을 준 자리가 대략 이까지 되겠죠? 네. 자, 이런 자리에서 저점에서 꽝 튀는 이런 캔들, 네, 거래가 동반된, 네, 거래가 딱 실린 이런 캔들을 한번 발견하게 된다면, 자, 여기서부터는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이제 시작이긴 하지만 지금 이런 자리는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네, 물론 여기서 지금 현재는 멈췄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하면 수익이 내기 유리하고 어디서 매도를 하면 익절하기에 좋은가라고 봤을 때, 평균적으로 우리가 그 모든 차트에 우리가 좀 대입을 하자면은 이 기준봉에 시초가나 혹은 시초가 아래에서 매수를 하면 단기적으로 이 전 고점까지 15%, 지지와 저항이 많이 되었던 이런 매물대까지는 15%고요. 좀 더 보유한다면은 20%에서 많게는 40%까지도 급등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를 할 때 있어서 이런 거래가 실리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이런 주가 흐름을 우리가 잘 활용하면 짧은 시간에도 우리가 큰 수익을 계속해서 차근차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저는 실시간 방송으로 스터디 그룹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주 금토일 저녁 7시 혹은 8시에 같이 하니까요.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은 환영합니다. 만약에 참석이 못하시면, 힘드시면 그동안 올렸던 업로드된 영상들을 참고하셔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수익을 주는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그런 기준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다만 기준을 만들 때 그 기준이 어느 자리든 잘 부합해서 성공률을 가장 많이 높여가는 그런 우리가 연구를 하고, 그리고 그에 맞는 수익에 유리한 자리를 잘 찾아서 매수해서 대응을 하는 경우에 우리가 수익 날 확률이 훨씬 더 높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